시장에서 도를 수행하신 우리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용천도사입니다. 현재 보고 있는 종목은 한국화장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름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국내 화장품 관련주입니다. 그리고 오늘 화장품 관련주뿐만이 아니라 뷰티, 그리고 엔터, 여행 관련주까지 전반적인 순환매를 형성하면서 오후장 본격적인 개별주 장세 움직임이 나타났는데, 오늘 시장에서 왜 이렇게 엔터주나 화장품 혹은 의료 뷰티와 관련된 종목들이 올랐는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최근 마켓 타이밍을 염두할 때 당분간 개별주 위주로 방망이를 짧게 잡고 단기적 측면에서 공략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다는 시장인 점 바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제 중국 단체 관광객에 대한 무비자 시행이 오는 9월 29일부터 한시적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사실상 굉장히 높은 가능성이 제시가 되고 있고요. 내년 6월까지 이 중국인 단체 관광객의 무비자 입국이 본격적으로 시행된다면 그에 따라 실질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는 산업들이 오늘 반등이 나왔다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뷰티나 화장품 모두 중국인들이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산업들 중 하나죠. 우리나라 뷰티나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인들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가장 먼저 하는 게 성형외과에 가고 가장 먼저 올리브영에 가서 국내 화장품들을 구매하곤 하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화장품 관련주들이 반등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두 번째로는 최근에 국내 유통업계가 굉장히 침체된 상황입니다. 소위 말해서 불경기이기 때문에 경기가 안 좋아서 이 내수시장 자체가 얼어붙고 있는 상황이고, 실제로 우리가 주머니가 가벼워진다면 가장 먼저 끊는 게 나 자신에 대한 투자입니다. 운동이나 화장품 혹은 의료 시술과 같은 부분들을 가장 먼저 중단하게 되죠. 그렇다 보니까 이 화장품 업계도 상반기 내수 시장에서 굉장히 곤욕을 치렀는데, 중국인 단체 관광객이 들어온다면 부진했던 내수를 채워줄 수가 있기 때문에 화장품 관련주들은 실질적인 수혜주로도 부각이 될 수 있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실제로 보시는 것처럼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는 3200포인트를 수렴한 이후에 7월 초부터 현재까지 굉장히 장기간 박스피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지수가 횡보하게 되는 경우 사실상 이 시장에는 방향성이 없다고 해석이 될 수가 있어서 주도 업종에 오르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개별 업종에 섣불리 투자를 할 수도 없는 답보 상태에 빠졌다. 실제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연내 최저 수준의 거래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매매할 종목이 없다는 뜻이겠죠. 그런 상황에서 중국인 단체 관광객이 국내에 들어온다는 건 새로운 모멘텀이 확보될 수 있다는 점, 특히 이 중국인 단체 관광객을 통해서 움직일 수 있는 테마들은 단기적 측면에서 공략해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테마고 종목들이라는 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단기 이슈의 부재 속에서 형성된 새로운 모멘텀이 이 중국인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 허용 소식입니다. 장기간 횡보로 인해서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는 현재 소강 국면에 빠졌고 투자처의 부재로 인한 난항을 겪고 있죠. 실제로 개인 투자자의 입장에서 뭘 사야 될지 감이 안 오는 시장입니다. 근데 중국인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 소식은 단발성 모멘텀으로 사실상 투자처가 말라있는 상황에서 새로운 물줄기가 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고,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의 방향성을 쉽게 예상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방망이를 짧게 잡을 수 있는 종목들이 유리하게 움직일 수 있는 시장입니다. 근데 이 중국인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 소식을 통해서 움직일 수 있는 테마들은 대부분 단기성 테마라는 거, 그로 인해서 지금 시장 트렌드에 부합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단기적 측면에서 나타나는 움직임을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관심 종목 알려드리면 일단 국내 의료 뷰티 중에 대표적인 종목인 파마리서치, 리쥬란 관련주죠. 두 번째로는 한국화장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부진하지만 화장품 관련주들이 강세를 나타낼 때 지금처럼 급등하는 형태의 특징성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여행과 관련된 종목 노랑풍선까지 같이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파마리서치를 제외하면 대부분의 종목들이 단발성 종목인 만큼 단기 스윙 혹은 단타에 적합한 종목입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은 관심 종목에 넣어두셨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움직임이 나올 때 내일 혹은 주중에 급등하는 과정에서 단타로 대응하시길 권장드리고, 실제로 저희 무릉도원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개별주 위주로만 공략을 하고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남북 경협주인 좋은 사람들을 하나 공략을 해놨고요. 그 다음날 즉시 10% 이상 분할 익절에 들어가면서 수익을 챙겨둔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개별주로 후속주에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장 흐름만 잘 맞춰서 움직일 수 있다면 코스피 시장이 횡보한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직접 보여드리고 있고, 저희 무릉도원에서 함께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무릉도원 입장하셔서 함께 하실 수 있게끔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무릉도원뿐만이 아니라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앞으로 중국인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 허용 소식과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공략이나 시장의 추가적인 인사이트 충분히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수익도 내고 인사이트도 챙겨가실 분들은 미리 구독 알람 설정 눌러두시고 8시 50분에 진행되는 생방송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그럼 여러분들 내일 또 같은 시간에 만날게요.